조 바이든 미국 행정부가 중국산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가 장착된 connected 차량의 미국 내 판매를 금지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국가안보를 이유로 2027년식 소프트웨어 차량부터 규제하겠다는 건데요. 이 중국 차량이 미국 도로에 넘쳐나기 전에 미국인을 보호해야 한다라면서 미국 자동차 산업을 더욱이 강화하려는 의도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이렇게 어찌 보면 강력한 대중제재가 나온 시점에서 엔비디아는 알리바바와 손을 잡았습니다. 알리바바 클라우드가 자동차용 대형 multimodal 모델을 엔비디아와 공동 개발했다고 밝힌 겁니다. 엔비디아는 컴퓨팅 인프라에 급증하는 수요에 충족하기 위해서는 알리바바 클라우드와 계속해서 협력할 것이다 라고 전해온 바가 있는데, 이렇게 알리바바 클라우드의 LMM이 엔비디아 자동차 플랫폼에 통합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하지만 미 정부의 추가 규제 조치가 엔비디아의 발목을 잡을 수도 있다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그리고 앞으로 미국의 대중제재가 한국을 포함한 대중의존도가 높은 자동차 업계 공급망의 혼란이 불가피하다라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간밤 글로벌 시장의 상승 주역은 바로 테슬라였습니다. 5% 가까운 상승을 만들 수 있었던 건 바클레이스의 인도량 전망치 상향 조정이었는데요. 이 바클레이스에서 올해 테슬라의 3분기 전기차 인도량이 47만 대로 시장의 예상치를 웃돌 것이다 라는 전망을 내보냈습니다.